오늘은 브릿지가 왜 중요한지, 중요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겠어. 일단 브릿지는 견고해야 돼. 자, 이것도 경험이 많지 않으면 내공이 쌓이지 않으면 좀 힘들지. 자, 일단 견고한 브릿지는, 자, 지금은 어때? 손가락의 바닥면이 땅하고 밀, 붙어있지. 바닥면이 붙어있지. 그러면서, 자, 약지하고 중지의 이 첫 번째 마디가 떨어졌어. 그치? 공간도 생기면 안 되고, 공간이 생기면 내가 정지해 있는 물체를 쳤을 때 이게 튕겨나가서 힘 전달도 안 되고 큐미스도 날 수 있고, 안전벨트라고 생각하면 돼.
음.
우리가 안전벨트가 사람 몸에 딱 밀착돼 있잖아, 그지? 음. 그러니까 요거는 좀 주의를 해야 돼. 견고하게 만들려면은, 자, 이 손가락의 바닥면이 아니라 옆면이 이렇게 닿아야 돼. 그리고 자, 약지와 중지 첫 번째 마디는 붙여줘. 이렇게 붙여주고 공간을 없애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이 팔선을 그었을 때 지금 거기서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 손목이 이렇게 꺾여 있으면, 자, 꺾이면 일단 우리 큐선을 보는데 시야도 좀 간섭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이 부분에 여기 보이나?
음. 음, 보여.
어. 이 부분에 닿는 면적이 넓으니까 내가 좀 깔끔하지도 못하다고 해야 되나? 이 스트로크 자체가. 어? 그래서 손목은 이렇게 안으로 밖으로 나가는 것보다 살짝 안으로 들어와서, 자, 위, 여기 한번 다시 봐봐. 안으로 들어와서 이 공, 맞는 면적이 없, 없게 내 엄지손가락이 그냥 받치고 있는 거야, 큐를. 여기가 이 상태에서 하게 되면 그래도 좀 어, 깔끔할 수가 있어. 느낌 자체가. 이거는 이제 뭐 개개인마다 차이는 있는데 그렇게 연습하는 게 좋아. 두 번째, 이제 브릿지 높이가 되게 중요해. 자, 상단 브릿, 이 당점 높이에 따라 브릿지 높이를 바꿔줘야 돼. 상단, 상단, 상단 당점의 브릿지 높이는 이렇게. 자, 중단, 중하단, 제일 중요한 중하단. 그리고 마지막에 하단, 극하단. 완전히 낮아졌지. 음.
자, 상단. 상단은 이 뭐 손가락이 긴 사람은 상관이 없어. 근데 우리처럼 짧은 사람들 있지. <laughs> 우리처럼 짧은 분들은 여기서 이 약지를 안, 중지 가까이 요렇게 겹, 이 마디끼리 겹치게 하면은 조금이라도 올라가. 그지? 높이가 올라갔지.
음.
자, 중단은 약지를 살짝 마디 하나를 풀어주면 내려가지. 중단, 이게 중단 맞아? 어, 중단.
음.
제일 이제 중요한 중하단은, 자, 이 중지를 한 마디만 접고 그 위에 엄지를 올려놔, 이렇게. 그럼 중하단에 딱 들어갔지.
음.
응? 하단에 하나 들어갔지. 이게 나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왜냐면 이 회전을 필요한 공들이 지금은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는 걸 알 거야, 치다 보면. 이 브릿지가 제일 중요해. 나는 제일 중요하다고 봐. 그리고 하단은 손 바닥면이 바닥을 닿게, 자, 이런 식으로. 음. 이제 이거는 뭐 끌어치기를 칠 때 사용하니까. 어. 그렇게 해서 브릿지는 견고하게 만들면 될 것 같아. 자, 안 좋은 예가 뭐냐면, 자, 우리가 브릿지 높이를 고정을 시켜 놓고 얘 이 큐에 뒤를 들면서 각도로 치는 것도 좋아. 이렇게 치는 공들도 있어. 근데 이런 공들은 경험이 많아야 돼. 이런 당점을 이런, 이런 방식으로 치려면. 왜냐면 큐가 어디까지 들어가야 되고 속도를 얼만큼 줘야 되고 이런 걸 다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초보들은 그냥 정석대로 당점 높이에 맞게 브릿지 높이도 같이 맞춰주면서 치는 게 좋아. 중하단 당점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 음.
오케이.
우리 중하단 당점이 중요하다고 했잖아. 이런 배열의 공 때문에 그래. 이런 배열. 자, 이런 배열 공에서 이십으로 와야 되고 우리가 뭐 이십, 이십오 정도 봐야 된다. 그럼 이 공, 내 공이 저쪽으로 향했기 때문에 많이 밀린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중하단에 주고 쳐야 돼. 아까 같은 브릿지로 단순하게 두께만 삼분의 이로 맞춰놓고 얘를 이렇게 맞추면 끌리지도 않고 밀리지도 않고, 그치? 음. 근데 이런 당점에서 내가 브릿지 높이를 맞춰놓고 하단으로 이렇게 내려서 치게 되면은 얘가 큐가 잘못 들어가면 이렇게 끌려버려. 그지?
어.
어. 이 중하단 당점 높이가 역할이 많지. 이런 공들도 힘으로 칠 수는 있겠지만 내가 단순하게 중하단에 주고 속도만 가지고 이렇게 주면은 공이 안 끌리고 안 밀리고, 음? 그 당점을 살릴 수가 있는 거야. 자, 이런 배열, 자, 이런 배열. 단순하게 두께만 두껍게 하는 거야. 중하단 해주고. 음. 자, 이런 배열의 공, 단순히 분리만 시켜서 치는 공들. 자, 이제 이런 배열의 공들을 실수를 안 하려면 중하단 브릿지를 잘 만들어야 돼. 자, 이런 더블 쿠션을 치더라도 우리 이거 더블 쿠션 치는 방법 했잖아, 그지? 이런 데서도 중하단이 하나가 필요하단 말이야. 회전량만 가지고 내가 얘를 이렇게 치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여러 많다야. 그 회전을 쓰는 그런 브릿지 높이를 쓰는 것들이 많아. 회전량을 많이 주고 선대로 가야 되는 공들. 어. 이번에는 거리, 수구와 브릿지의 거리는 우리가 보통 한 뼘 정도, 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내외로 하면 좋고, 이 상태에서 백스윙은 내가 여기서 요렇게 끝, 이 하얀 부분, 성골 부분이 웬만하면은 다 이렇게 들어와야 돼. 안 보이지?
음.
어, 이렇게 들어와야 돼. 힘이 필요 없는 공은 여기서 해도 되고. 근데 여기서 하다가 얘가 이렇게 <laughs> 들어와 버리면 또 힘이 생겨. 이 백스윙의 거리에 따라서 그 수구의 힘 전달되는 게 틀려. 만약에 고무줄을 요만큼 때려, 당겼다가 이렇게 치는 거랑 이렇게 쭉 당겨서 치는 거랑 뭐가 힘이 더 생기겠어? 속도가.
뒤에.
그치. 이렇게 당겨주는 게 속도를 더 빨리 낼 수 있는 거야. 어? 그리고 웬만하면 마지막 예비, 이렇게 하다가 마지막 예비 스트로크는 천천히 들어와서 한 번에 쭉 하고 나가야 돼. 큐 길이는 뭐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딱 요, 여기까지야. 더 밀려고도 해도 얘가 맞는 순간 튀어나가. 그, 그 의미가 없어. 단순하게 그런 배열에서 그냥 느린 속도냐, 중간 속도냐, 빠른 속도냐, 요거만 해주면 돼. 음.
레일 브릿지. 우리가 그 수구하고 브릿지의 거리를 얘기를 했잖아. 그럼 지금은 레일에서 한 뼘 정도 떨어졌어, 그치? 어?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평범한 브릿지로 안 돼. 왜냐면은 이 백스윙 자체가 거리가 짧지. 이러면은 내 공이 비거리가 좁을 수, 짧아. 그러니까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자, 레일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엄지를 접고 그 위에 덮는 거야, 그냥 얘를. 중지하고 집게 사이에, 엄, 검지 사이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어, 자, 받쳐주고 하면은 조금 더 멀리 올 수 있잖아, 얘가. 그치? 백스윙이 멀리 되잖아. 어? 이러면 내가 공을 좀 탄력적으로 칠 수 있는 거지. 어? 그리고 이제 더 가까워졌다. 이렇게. 지금은 우리가 이 댄방이라고 하는 이 틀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야. 이럴 땐, 자, 손가락 세 개를 올려놔. 이렇게. 그리고 브릿지 하듯이 말아주고 이렇게 잡는 거야. 이렇게. 올라갔지. 엄지손가락 위에. 그럼 얘도 한 이십 센티미터 되는 거지. 이렇게. 어? 이제 엄지 손가락 세 개 다 묶고 엄지가 받쳐주고, 그리고 얘가 이렇게 손가락만 말아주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야. 자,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이 되어, 되는 거야. 이런 모양이. 이제 만약에 이 상태에서도 내가 탄력적으로 칠 수 있는 거야, 이 공을. 음.
음.
더 가까워졌다. 더 가까워졌다. 그럼 이건 이제 좀 경험, 연습을 좀 해야 되는데, 손가락 세 개만 여기 걸쳐. 그리고 평소대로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어, 이런 식으로. 이건 힘들더라도. 아니면 이렇게 이 손가락을 내려서 그 위에 동그라미 만들고 이런 식으로. 어. 자, 이런 공은, 자, 내 중지가 이제 이 큐를 받쳐주는 거야. 받침대가 없으니까. 어? 자, 이렇게. 어. 그럼 얘도 탄력적으로 칠 수가 있겠지. 이 약지가 큐를 받쳐주고, 중지는 밑에를 받쳐주고, 검지는 큐가 안 흔들리게 감싸주고, 자, 엄지는 밑에를 받쳐주고, 받쳐주는 게 맞지. 중지하고 엄지가 이 큐를 받쳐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자, 이 상태에서 얘도 탄력적으로 칠 수 있는 거야.
어, 안 흔들리네.
어?
안 흔들려.
음, 안 흔들리지. 이십 몇 년을 이거 쳤는데.
알지?
음, 그렇게 만들어야 돼. 이제 불이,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당점보다 이 큐가, 이 당점보다 이 큐 끝에 팁이 치는 순간 내려갈 수가 있잖아. 그걸 이제 어떻게 연습하냐면, 자, 이런 칩을 사용해도 되고, 내가 물체를 내 브릿지 바로 밑에 놔둬야 돼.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거기서 했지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큐가 밑으로 내려가는 거를 막아주는 연습을 하면 조, 좋은 거야. 응? 이런 식으로. 그럼 얘가 밑으로 내려가면 어때? 어떻게 되겠어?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요.
끌리면 안 되는 공에서 끌리고, 분리가 안 되는, 되지 말아야 되는 공에서 분리가 된단 말이야. 응? 자, 우리가 끌어치기를 치려고 해도 마찬가지야. 이런 식으로 맞춰놓고, 자, 연습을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응? 그 높이에 맞게 물체를 놔두고 연습하는 방법이 좋은 거야. 음. 요 브릿지만 연습이 되면은 끌어치는 것도 부담은 없어. 자, 이 공을 코너로 끌고 싶다. 응? 자, 저쪽 코너로 보내고 싶다. 끌어서. 단순히 이 브릿지 높이만 연습이 돼 있으면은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브릿지를 견고하게 만들어 놔야 내가 원하는 당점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 응? 그 연습을 많이 해야 돼. 됐어? 오늘은 여기까지.